그런데 우리가 흔히 보면 그 부분은 이제 뭐 그 해석에 따라서 다양한 부분의 이유를 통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나, 우리가 보편적 부분으로는 부처님께서는 사방 일곱 발짝을 걸었다라고 하는 부분이 보편적 학설이고 그것을 당연하다고 여기는데, 사실 일곱 발짝을 걸었는지 열 발짝을 걸었는지 나는 본 일은 없어요. 단지 그 부분이 상징하는 부분은 왜 일곱 발짝을 걸었을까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우리 중생이 사는 세계는 육도윤회 여섯 발짝으로 인생을 사는 걸 당연하다고 여겼어요. 근데 부처님이라고 하는 위대한 스승이 오시면서 거기서 육도윤회를 뛰어넘는 한 발짝을 더 뛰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오셨다. 그것은 뭐냐면 상징적 진리를 위해서 오셨다. 진리. 그러니까 우리는 육도윤회라는 자체를 부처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냥 윤회 중생이었어요. 근데 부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불교라고 하는 부분이, 해탈이라고 하는 부분이, 성불이라고 하는 부분이, 또 정토라고 하는 부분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차안이라고 하는 곳에서 피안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 한 걸음. 그게 한 걸음에 갈 수 있거나 열 걸음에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닌 진리라고 하는 부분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것이 그 일곱 발짝이라고 표현이 되는 거지, 뭐 방향이나 이런 부분은 사방이라고 하는 자체로 이미 우리를 표현을 다 하는데, 사실은 그 표현을 하는 거 십방이라고 하는 걸 표현도 하잖아요. 사방에 팔방을 더하고 거기서 상하를 해서 십방이라고 하는 얘기도 하고 시방세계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흔히 보면 사방이라고 하는 부분은 대표적 부분으로 모든 부분이 세계, 인류를 이야기하는 사바세계를 상징하는 거고, 이 사바세계에서 부처님이 오시기 전에는 육두윤회를 당연하게 여기지만 육두윤회를 목적으로 사는 부분은 그냥 사라지는 거란 말이죠. 업에 의해서. 업을 뛰어넘는 부분이 진리를 가르치려서 오신 부처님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 일곱 발짝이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얘기를 한다면, 우리 어저께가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49지기 열반제 있잖아요. 부처님께서 오실 때는 탄생을 하실 때 일곱 발짝을 걸으셨는데, 상월원각 대조사님은 열반에 드실 때 일곱 발짝을 걸으셨어요. 열반에 드실 때. 열반 직전에 일어나셔서 동서남북을 걸으셨어요. 제자들이 있는 가운데. 그리고 그 일곱 발짝을 걸으시면서 하신 것이 하늘 위 하늘을 그 땅을 가르치면서 발보리심하라. 발보리심하라. 발보리심이라고 하는 부분을 부축하셨어요. 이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부분이에요. 탄생으로서의 시간을 한시적 시간을 갖고 오셨고, 대조사님께서는 멸도에 드시면서 열반에 드시면서 중생들에게 가르친 것이 뭐냐면 보리심을 일으키라 이거예요. 진리를 향해 살아라 이거예요. 그것이 가장 완벽한 삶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가르침을 주셨다. 그 상징하는 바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떻게 사는 것이 인생을 가장 완벽하게 사는 것이냐. 그 진리는 더없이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란 말이죠. 보리심을 일으키는 것만이 가장 완벽한 삶의 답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일곱 발짝은 그걸 상징하는 겁니다. 깨달음을, 진리를 위해서.